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이십칠 분경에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오늘 플러스 이 점 육칠 퍼센트가량 오름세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육천구백이십 원입니다. 어, 자, 그래서 뭐 삼성중공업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뭐 가장 최근에 리뷰 진행한 날짜는 뭐 어제 제가 이십사일 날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었었고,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아시겠지만은 제가 정말 오래전부터 삼성중공업 정말 오래전부터 계속적으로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렸었죠. 지루할 정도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거의 뭐 맨날 똑같은 이야기 한다고 뭐라고 이제 하실 만큼 제가 정말 오랫동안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 보시면은 삼성중공업 이 주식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린 종목이죠. 어, 그리고 나서 뭐 최근에 트렌드는 이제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하락하는 이제 트렌드 채널과 매도에 대한 이런 이제 레벨 포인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이런 이제 부분에서 그 정상적으로 잘 저항을 잘 받죠. 이런 이제 부분에서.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이제 자리에서는 그 가격이 좀 빠져주는 게 맞고, 그리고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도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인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런 이제 저항 레벨에서도 이제 지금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그런 이제, 어, 매도에 대한 관점이 맞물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타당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뭐 제가 과거 뭐 영상에서 제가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아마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를 제가 지금 뭐 오늘 이렇게 제가 끌어드린 게 아니에요. 과거 영상 보면은 제가 아주 옛날부터 이제 끌어들여가지고 계속적으로 리뷰를 진행하는 부분으로, 어, 진행을 해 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그 기술적 분석을 진행을 이제 하고 차트 작도를 하고 그 뒤로부터는 계속적으로 팔로우업을 이제 해드리는 내용이죠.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어, 제 관점에 대한 변화라든가 아니면은 뭐 매수에 대한 포인트, 매도에 대한 포인트 이제 변화가 있다든가, 아니면 이제 제가 보는 이제 관점이 뭐 달라졌다든가 뭐 그런 부분들이나, 아니면은 또 제가, 어, 이런 이제 멘탈을 제가 또 잡아드리기 위해서 그런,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그 매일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는 부분이고, 자, 그래서 오늘날의 이제 관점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 이미 이제 일 차 매도가 나갔습니다. 일 차 매도가 나갔고, 지금 이제 잔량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적으로 추세로 우리가 들고 간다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추세로 이제 계속적으로 들고 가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가격이 지금 이제 이렇게 저항을 받고 가격이 이렇게 많이 빠져주게 된다면은 우리는 다시 한번 또 이런 이제 사천구백육십 원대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체크박스 이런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또 재차 매수에 대한 그런 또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왜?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제 지금 현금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일 차 매도 때려서 지금 이제 그 수익을 실현을 했단 말이에요. 그, 그 현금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가격이 빠지게 되면 우리는 또 재차 이런 이제 굉장히 합리적인 레벨에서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또 찾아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현재 이제는 가격이 이렇게 레벨까지 가격이 정말 빠지기 힘들겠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격이 이제 오른다라고 생각을 하지 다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빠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할 겁니다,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가격이 만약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빠지게 된다면은 어 조금 이제 또 보수적으로 이제 본다면은 한 오천구백 원대, 좀 이제 공격적으로 본다면은 이제 육천사백 원대 이런 이제 레벨에서 우리가 또, 어, 확률에 기반해서 또 베팅을 또 한번 또 넣어 볼 수는 있겠죠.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이제 빠진 부분이고, 어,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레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이 삼성중공업이라는 이 종목을 이제 매매를 이제 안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매수에 대한 이제 포인트를 만약에 물으신다면은 제가 이제 한 육천사백구십 원대, 그리고 오천구백사십 원대, 육천사백구십 원, 그리고 오천구백사십 원 요런 이제 레벨에서 어, 한번 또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또 분할로 이제 진입을 이제 한번 생각을 이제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죠. 요런 레벨. 근데 뭐 저희는 지금 이제 전략 자체가 이미, 어, 추세에 대해서 이제 들고 가주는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굳이 이 레벨을 제가 이제 말씀드릴 이유는 이제 없는데, 혹시라도, 어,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관점을 또 가지고 있으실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정도 레벨을 제가 말, 말씀을 드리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저희가 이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어요. 이미 거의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지금 이제 수익이 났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더 이상 이제 뭐 매매 안 해도 뭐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이제 보게 되어서 가격이 이제 한 오천구백 원대 이런 이제 레벨 때 만약에 또 오게 된다면은 또 이제 매수에 대한 이제 관점으로 우리가 또 한번 바라봐 볼 수 있다. 뭐 요 정도, 요 정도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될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될 것 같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가격이 이제 올라도 지금 이제 대응할 수 있고, 가격이 이제 빠져주게 되어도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전략을 수립을 이제 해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가격이 안 빠지게 된다면은 저희는 그냥 계속적으로 추세로 이제 들고 가는 겁니다. 어차피 이 차 이제 매도 레벨은 제가 이제 정의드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제 전략을 수립을 두 가지 방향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삼성중공업 이 정도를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삼성중공업은 수익이 굉장히 이제 크게 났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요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